네, 안녕하십니까. 세상에서 가장 잡다한 이야기, 작고 보잘것없지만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할 것 같은 지식, 짭지식입니다. 오늘은 술빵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어렸을 때 자주 해 먹었던 것인데 그동안에 통 못 먹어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자, 준비물은 이렇게 밀가루는 중력분으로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돈부 미리 삶아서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계란 3개, 설탕, 소금, 그리고 막걸리. 막걸리는 약 종이컵 1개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막걸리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걸리는 일단 그 1차 발효를 위해서 부어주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소금. 소금은 그냥 붓는 것보다 먼저 일단 어느 정도 이렇게 물에 녹여서 부어주면 소금이 골고루 이렇게 퍼져 가지고 간 맞추는데 상당히 편리합니다. 소금 한 반 스푼 정도 부었고요. 그 다음에 설탕은 수저로 한 대여섯, 다섯, 여섯 그 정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계란은 까서 일단 이렇게 넣었고요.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거품기로 젓는 것도 좋긴 한데요. 거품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수저가 편하니까, 어릴 때 이렇게 수저로 다 저었거든요. 수저가 편하니까 일단 수저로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물량이 상당히 부족하네요.
물량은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붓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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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서 이렇게 맞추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반죽은 너무 이렇게 물른 것보다 약간 된 것이 좋으니까요. 이게 된 것도 이렇게 발효가 되다 보면 약간 이렇게 물러집니다. 잠시 일시정지 해놓고 다 저은 다음에 <laughs> 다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숟가락으로 이렇게 반죽을 다 했고요. 한 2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지금 너무 질지도 너무 되지도 않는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비율이 딱 좋거든요. 이 정도 해가지고 이제 발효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발효는 상온에서 뚜껑을 닫아 놓으면 자연 발효가 되니까요. 이제 시간만 기다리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뚜껑을 덮어 가지고 마침 요즘은 이제 이렇게 유리로 뚜껑이 돼 있어 가지고 속을 들여다볼 수 있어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확인하면서 발효 상태를, 부풀어 오르는 상태를 확인하면서 이렇게 발효를 시키면 되겠습니다. 보통 한 서너 시간 정도면 뭐 충분히 발효가 되는데요. 요즘은 또 날씨가 춥고 하니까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. 지금 현재 7시 한 50분, 오전 7시 50분이니까 11시 50분 정도면 일단 어느 정도 발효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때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 집안 온도가 22도 정도밖에 안 돼 가지고 발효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그 허리 찜질기 위에 올렸습니다. 온도는 제일 낮게 설정을 해놨고요. 일단 이렇게 하면 좀 더 발효가 잘 될 것 같습니다.
일단 다 발효가 끝난 반죽에다가 이 콩을 먼저 집어넣고 저어줍니다. 여러분 먼저 콩과 반죽이 섞이겠죠? 이 섞인 반죽을 찜기에 넣고 그 위에 또 이렇게 콩을 얹어 주겠습니다. 찜용 보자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올렸고요. 그 위에 덤부로 데코레이션 해주겠습니다. 네. 네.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. 이거 다 쪄지고 나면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